중학교 일 학년 중간고사 내신에 나오는 유형 중에 한 개를 쌤 풀어보도록 할게. 한번 보자. 자, 다항식 에프엑스와 서로 다른, 이게 아마 힌트가 될 거야. 서로 다른 몇 자연수, 세 자연수에 대하여 요놈이 성립할 때 상수 K값을 구하시오. 자, 봐라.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하려면 굉장히 복잡해지기 시작한다, 그지? 그렇게 하지 말고, 봐. 첫 번째, 요놈이 영이 되고, 요놈도 영이 되지. 그럼 쌤 한번 적어볼게. 자, 봐라. 에프에이 빼기 에프에이가 제로고, 그 다음에 하나가 뭐냐면, 에프비 마이너스 비도 뭔데? 영이지. 그 다음에 에프씨 빼기 씨도 뭐지? 영이잖아. 여기까지 되나? 그럼 봐라. 요렇게 나오는 우리가 에프엑스에 관한 식을 쌤이 하나 만들어 볼게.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에프엑스 빼기 요렇게 되잖아. 그지? 요거 봐봐. 자, 요 x 대신에 여기 a면 a잖아. 에이에이. 그지? 그 여기 뭐야? 이제 b 집어넣어도 비비 넣어도 영이지. 여기 씨씨잖아. 여기 c 넣고 c 넣어도 뭐가 돼? 영이 되잖아. 그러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요 x라는 녀석은 A, B, C를 몇 근으로 한다? 세 근으로 하는 뭐다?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세 근을 가르쳐 줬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방정식을 하나 만들 수 있겠지. 그럼 봐. 지금 적어볼게. 자, 요거는 에프엑스 빼기 x 되는 거 맞지? 한 근이 A, 한 근이 B, 한 근이 C잖아. 그럼 요걸 가지고 근이 주어졌으니까는 x 마이너스 A, 하나는 x 마이너스 B, 하나는 뭐가 돼? x 빼기 C가 되잖아. 맞지? 자, 그 다음에 요 에프엑스 대신에 요 놈을 여기다가 뭐 하면 되면 대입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대입해봐죠. 그럼 대입하게 되면은 x 세제곱, 요거는 마이너스 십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뭐 되노? 자, 플러스 몇 x가 되노? 케이엑스 그대로 집어넣어. 마이너스 얼마 되나? 칠십, 얼마? 빼기 x잖아. 되겠니? 자, 이제는 우변을 요거를 이제 전개를 시키면 되잖아, 그죠? 자, 요래 하면 이 차, 요래 하면 몇 차? 삼 차. 꼭 요거는 공식 꼭 외워야 된다, 알겠지? x 세제곱 빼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요거는 이 차. 이제는 두 개씩 곱하잖아, 그죠? 그럼 요거는 플러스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지, 요거 일 차 되잖아. 그 다음에 상수끼리 곱하면 상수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요건 에이비 뭐가 되노? C가 될 거야. 됐지? 자, 그러면 좌변하고 우변이 어때야 되는 거야? 그럼 같다 하잖아. 그럼 개수 비교해야 되겠지? 그럼 봐라.
자, 삼 차의 계수, 삼 차의 계수 똑같이. 여기 이 차 계수가 마이너스 십사. 여기 이 차의 계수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는 없애버리고, 그러면은 A 더하기 C는 얼마다? 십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조심해야 된다, 그죠? 일 차 숨어져 있잖아. 계수가 일이잖아. 그러면 좌변의 x의 계수는 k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k 마이너스 일이랑 우변의 일 차의 계수 여기 딱 있잖아. 그럼 요거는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얼마 되나? 씨에이가 되겠지. 되겠지? 그 다음 나머지 상수항 여기 있잖아. 요 놈이랑 요 놈이 같아야 되잖아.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똑같은 거 생략하고. 그러면 에이비씨는 얼마다? 칠십이 되겠지. 되겠지? 그럼 봐. 선생님이 요거를 일 번씩, 요거를 몇 번씩, 이 번씩, 요거를 삼 번씩이라 하지. 봐. 지금 내가 구하는 거는 상수 K값 구하는 거거든. 자, 근데 여기에 모르는 미지수가 A, B, C, K까지 되지. 총 네 개가 된단 말이야. 일반적으로 미지수가 네 개면 식도 네 개가 있어야 돼. 식이라는 거는 이 등호가 들어가는 걸 우리가 식이라고 하거든. 근데 한 개, 두 개, 몇 개밖에 없어. 세 개밖에 없거든. 그럼 미지수는 네 개고 등호 들어간 거는 세 개밖에 없잖아. 그럼 연립이 안 돼. 그래서 봐봐. 여기 에이비씨가 뭐라 그래? 서로 다른 세 자연수라 그랬지. 이런 건 어떻게 푸느냐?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푸는 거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고등학교 일 학년 가서 모의고사를 풀 때 정수, 자연수라는 말이 나오지. 그럼 무조건 대입이야. 알겠지? 당황하지 말고. 자, 여기서 힌트를 하나 잡는 거는 에이비씨가 서로 다른 세 자연수가 칠십이 돼야 되거든. 칠십이 되려면 요거를 소인수분해 할게. 그러면 요거는 이 곱하기 오 곱하기 뭐가 돼? 칠 되겠지. 그럼 선생님, A가 이인지 B가 오인지 C가 칠인지 알 수 없잖아요. 어차피 곱하기잖아. 관계없거든. 그럼 봐. 일 번씩, 이 번씩, 삼 번씩이지. 이 세 개를 동시 만족해야 돼. 그럼 첫 번째 봐봐, 여기. 세 개 더해서 십사가 돼야 되거든. 자, 요거를 A라고 보고, 요거를 B라고 보고, 요거를 C라고 보면 되거든. 이 세 개를 더하면 봐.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요거 하면은 십사가 딱 이렇게 나오잖아. 일 번 조건 만족했지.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이 번 조건을 이렇게 만족하는 거 달려가면 되거든. 봐.
케이 마이너스 일은 에이비라 그랬지. 요거를 선생님 A, 요거를 B, 요거를 C라고 생각할게. 요거 두 개 곱하면 얼마냐면 여기 십이 되고 더하기 B랑 C랑 곱하게 되나? 오, 칠 얼마 되냐? 삼십오가 되겠지. 그 다음 씨에이지. 그럼 이거 두 개 곱하봐. 이, 칠 얼마 되냐? 십사가 될 거야. 되겠니? 자, 그럼 최종적으로 K는 요 마이너스를 우변으로 넘기자, 그제? 일단은 요거 두 개 다음에는 사십오가 되고 요거 일이 넘어가면은 십오가 되는 게 맞지? 요거 두 개 더하면 답 나오잖아. 답은 얼마야? 육십이 되겠지. 되겠니? 자, 봐. 요 문제는 아마 이번 중간고사 시험에 나오게 되면 뒤쪽에서 백 점 반점 세 개 중에 첫 번째로 나올 수도 있어. 아? 제일 중요한 거는 서로 다른 몇 자연수? 세 자연수가 나왔지. 요거 딱 나오면, 아, 요거는 대입을 해서 풀든지 소인수분해서 풀든지 그걸 결정을 딱 내려줘야 된다, 그치? 자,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